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사고님마다 라이더를 할 거고요. 오늘은 특별한 날을 맞아 김지한 씨를 소개하겠습니다. 제 사촌 동생이고요. 김지한 씨랑 제 라이더 게임을 시합을 할 거예요. 잠시만요. 지금 지한 씨가 약간 어디 화장실 좀 가갖고. 네, 이제 됐습니다. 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한 씨. 말 좀 하세요. 유튜브예요, 유튜브. 아, 지금 저 상 갔어요. 지한이. 3은 넘게죠, 그래도. 첫 번째 판, 지한이 승리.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. 첫 번째 판, 지한이 승리입니다. 두 번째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?
밥 먹고 가자. 뭐야? 강민아. 밥 먹고 가자, 그만하고.
밥 먹고 간대. 잘 있어.
아, 아, 맞다.
나 마지막 한 판. 진짜 한 판 하고 가겠습니다. 이게 마지막입니다. 과연 시합은 지금 1대1이거든요. 무승부 상황.
너 몇이었지? 형, 내가 몇이었지?
여기서 제 사기 알려줄게요. 여기서 또 하면 점수가 올라가요. 점수가 올라가요. 그래서 이런 데서 이렇게 해갖고 하면 점수가 올라가요. 네, 점수가 올라가요. 아! 과연. 오케이! 마이 진짜였습니다. 네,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